네, 안녕하십니까. 장통샘 인사 올립니다. 이제 오늘 어, 드디어 마지막 리뷰가 됐네요. 그죠? 이제 정치 테마 때문에 올려드린다고. 어, 자, 이제 우리 실적 우량주 그리고 어, 중기 종목을 어, 제대로 어, 주식을 하시는 분들에게 위해서 어, 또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어, 보고 계신 분들 원래 이게 제일 메인으로 많이 보고 계셨으니까 어, 미국의 경우에 이제 요 이렇게 그죠? 해서 이제 반등 중에 횡보 구간, 그죠? 위아래를 깨지 않으면 상승 하락이 아니다 해서 그죠? 지금 계속해서 어, 횡보 중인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나스닥의 경우에도 이 횡보 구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전 자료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 생략할게요. 그죠? 제가 이거 거의 다 맞춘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 여기 또 횡보 구간에 있고 어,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예요. 횡보 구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이제 박스권 횡보 어, 이렇게 여기 이제 여기 안에 지금 안 깨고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그려서 또 봐도 됩니다. 어, 요거는 전체 후, 훑어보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죠? 어, 반도체 지수도 이제, 어, 이제 여기서 횡보 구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니케이가 좀 의미 있는 오늘 <coughs> 흐름이 보였는데 쌍바닥 패턴 그랬습니다. 이게 바닥 저점을 잡아가는 패턴이거든요. 들어올린 쌍바닥. 어, 여기서 이제 요걸 안 깨고 올라가게 되면 어, 일본이 먼저 바닥을 잡습니다. 어, 일본이 먼저 잡고, 대만 가권의 경우에도 이게 이제 약한 쌍바닥, 이제 이게 횡보 패턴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거 뚫어버리면 강한 쌍바닥이 어, 될 수가 있죠. 그죠? 어. 제가 그 겁먹을 필요가 없다고 항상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어, 이, 이 공포지수라는 겁니다. 심리전. 어. 이렇게 가면 이제 독일에도 쌍바닥이 될 수도 있고 횡보가 갈 수도 있고, 이건 지켜봐야 되고, 중국은 상해 종합 정도 보면 된다고 했죠. 그죠? 예. 상해 종합에서 쌍바닥, 어. 홍콩도 쌍바닥, 음, 쌍바닥이 횡보가 갈 수가 있어요. 요래 갈 수도 있지만은 이제, 어, 재료가 끝날 때까지는 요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 유로 스톡도, 어, 쌍바닥인데 얘도 요렇게 갑니다. 그죠? 전체 그 요, 요건, 요건 같은 패턴 안에 있으니까 하나로 묶고, 어, 그냥 간단하게 이 정도 쌍바닥을 그렸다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쌍바닥 패턴이 맞는 것 같아요. 뭐, 어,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누르다 또 사라져. 내가 봤노? 어디까지 했노? 아, 이제 유로스탁이죠. 아이, 참. 어, 홍, 상해, 상해까지 했고, 그죠? 아, 상해. 뭐, 뭐 하다 이래 대표는 이상하게 되는데. 어쨌든 할게요. 상해는 요래 가다가 여기서 횡보. 이제 이제 깨면은 요렇게 갈 수 있다. 그죠? 어, 이제 우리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횡보형 패턴이 오, 육 개월 정도 보통 지속이 되었다. 지금까지, 그죠? 지금까지 전 세계가 한번 폭락한 뒤에는 오, 육 개월 정도가 횡보형 패턴으로 가다가 악재가 소멸되는 시점에서 다시 급등을 더 빠르게 했다. 요 내용들은 제가 앞부분에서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그죠? 강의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유럽 스톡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쌍바닥. 이제 들어올리면 쌍바닥입니다. 안 들어올리면은 횡보. 그죠? 그러면 횡보로 갈 수 있죠. 항생도 마찬가지로 쌍바닥. 어, 이 쌍바닥 되게 좋은 겁니다. 어, 바닥 중에 제일 이쁜 바닥이 쌍바닥입니다. 자, 이제 어, 종합주가지수 한번 볼게요. 종합주가지수 보면은 이제 어, 일봉, 월봉하고 이런 이야기 다 했어요. 그죠? 이제 어, 어느 정도 패턴이 올 것이다 그것도 한번 제 자료를 보면은 올려놓은 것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이제 코스피가 더 센데 희한하네. 그죠? 어, 코스피가 더 세요. 이제 부-, 여기서 반등이 왔습니다. 그죠? 왔는데, 어, 요렇게 여기서 간단하게 조정한 다음에 급등. 보시면, 어, 코스닥 한번 볼게요. 이 코스닥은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봤을 때. 어, 이 정도까지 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이거 언제 그랬냐는 듯한 V자 반등이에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죠? 어. 와, 그거 나오기 힘들다는 V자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거. 와, 이거 오늘, 오늘 엄청납니다. 어, 오늘 엄청난 거래량과. 어, 그래서, 어, 지금 보면, 그 이런 생각 안 듭니까? 해외 차트보다 우리나라 차트가 더 회복이 빨라요. 지금 코로나 회복 속도하고 좀 비슷한 흐름이 나타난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우리나라는 거의 뭐 완성됐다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방향도가 나오면 전 세계 시장도 같은 흐름이 오를 것 같아요. 야, 우리나라가 먼저 대장처럼 움직이는 건, 그죠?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냥 제 느낌입니다. 어, 오, 신기하다 싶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 이제 드디어 여러분이 궁금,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삼성전자 네패스 SFA반도체 형님 동생 넷마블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회사는 지금 매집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 지분율이 상당히 올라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자, 삼성전자부터 볼게요. 삼성전자 볼 때, 어, 이제 요거 흐름을 보신, 흐름을 있죠? 말씀드렸으니까, 그죠? 종합지수랑, 종합주가지수랑 같이 움직인다. 쌍받아 오면 삼성전자는 부 갈 확률이 있습니다. 여기서 종합주가지수가 이렇게 움직이면 삼성전자도, 그죠? 이렇게, 있죠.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렇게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죠? 똑같은 종목을 보시면 되고, 어, 매물대 차트 보면서 이제, 어, 삼성전자의 조금 더 세밀한 대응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에 삼성전자 매수하신 분이 많거든요. 어. 그래서 또 어디가 빛노? 있다. 외국인 보유 수량, 기관 보유 수량, 이거 똑같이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개인 보유 수량, 대차 잔고, 그죠? 대차 잔고 해서, 음.
이제 외국인은 어 이제 소폭 매수 반, 이제 어 횡보 중에 상향 횡보 중이고, 기관은 어 요쪽 구간을 깨지 않는 한도에서 이제 저 고점 매수, 그죠? 예. 그 다음 개인은 드디어 물량이 나가고 있고요. 대차잔고는 증가, 증가 중에 소폭 증가. 여기 의미 있는 구간이에요. 이만큼 털어냈으면 굉장히 뷰티풀합니다. 요 구간이 요 구간하고 맞기 때문에 이전에 이 떨어지기 전에 상계로 돌아갔다 보면 돼요. 대충 그 정도. 그러니까 대차잔고는 우려할 정도가 아닌 상황으로 넘어왔다. 그죠? 여기가 무서웠던 구간이에요. 이렇게 사, 사재끼더만 이제 이렇게 빠졌습니다. 드디어 이제 대차는 어느 정도 어, 흐름이 안정권에 접어들었다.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 매매 동향 봐야죠. 어, 투자자 매매 동향 보겠습니다. 보면 이제 기관이 엄청나게 사모았네요. 그죠? 어, 진짜 엄청 실이 오늘은 기관이 엄청 실이 사모았다는 말이 맞네요. 요 정도 금액이면 어, 시중에 지금 나온 거 중에 풀로 땡겼습니다. 이십팔만 원을 산 적이 없잖아요. 풀로 땡긴 구간 아주 좋은 흐름. 어, 외국인은 매도했는데 소폭, 개인이 다 팔았다. 이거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개인이 다 팔았다면 호재성, 어, 호재성입니다. 어, 개미가 가지고 있으면 안 갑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네, 네패스, 오케이. 아, 네패스 뭐 대출은 못 땡겨 샀어야 되는데 요건 요건 한 거 아니고 그냥 X. 그죠? 아, 여기서 지금 대출 땡기라는데 이 주간 지금 하, 대출이 밀려가지고 결국 못 잡았네. 위기가 기회다 한번 하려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다음, 다음 기회를 노리는 걸로. 그래서 외국인 보유량, 어, 기관 보유량, 개인 보유량. 예. 외국인 보유량은 횡보, 그리고 근데 외국인은 많이 땡겼던데, 어, 기관은 소폭 매도. 어, 그냥 이렇게 간다 보면 되죠. 기, 개인도 이래 가고 대차도 이래 가고. 근데 주가는 상승인데 이 상승의 흐름의 주인공이 누구냐 이제 봐야 됩니다. 하, 드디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 구간은 개인이 팔았다. 그죠? 이 구간 누가 샀느냐, 이제 띄울 때 누가 띄우냐 이거거든요. 시, 축포를 올린 사람 봐야 됩니다. 떨준 사람 보고, 떨준 사람이 개인이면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 그죠? 개인의 물량이 나왔었거든요. 그럼 오늘 올린 사람 누구냐? 이 올라갈 때 여기 만약에 주인공이면 여기 이제 계속 갑니다. 상승 신호탄. 이 세력하고 똑같아요. 하지만 어, 상승 신호탄은 또 좋, 보면은 좋고로 어, 외국인이 대량 매집을 해줬습니다. 삼천. 어, 여기서 매수. 그럼 외국인이 신호탄을 쐈다. 이렇게 됩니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여기 좀, 음, 못 잡아서 아쉽긴 하지만, 음, 대출은 못 당겨가지고.
풀 한번 땡기려 했는데. 예. 근데 어쩌면 보면 찬스입니다. 원래 이렇게 안 가고 갈 종목들이 보시면 네패스를 좀 심화하네. 오늘도 그죠? 어, 네패스 이제 주봉 보면 요래 가요. 음. 여기 이제 만 원대에서 삼만 원까지 어, 일월 달부터 칠월인가? 요 정도에 가요. 육 개월 만에. 육 개월에 칠 개월 만에 갔거든요. 이제 원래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야 될 분위기인데 코로나 때문에, 어, 코로나랑 이제 설비 투자 때문에 이렇게 빠졌거든요. 어, 설비 투자 끝났고 이제 악재들이 반영이 되어서 이 정도 빠진 거죠. 그것도 경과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매수 찬스가 지금 생긴 상태입니다. 매수 찬스. 어, 요 정도 구간을 보고 들어왔으니까 요 정도 구간을 보고 매도하면 되겠죠. 한, 야, 한 배 정도 보고 있습니다. 어, 그냥 제 생각에는 음, 언제든 대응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어, 시장은 바뀔 수 있으니까. 자, SFA반도체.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 자, SFA반도체. 아, 하도 올라가서 배가 아파 좀 사놨습니다. 어, 사놨는데 확실히 세네요. 어, 기간이 너무 많이 사가지고, 어, 좀 배가 아파가지고 네패스 보고 있다가, 어, 배가 아프면 또 조금씩 삽니다. 그럼 배가 안 아프거든요. 어, 그래서 사놓고 대차잔고 줄고 있고 개인 보유 수량, 어, 횡보 중 하락, 하락 횡보. 어, 요거 옥수 중심이 봐야 됩니다. 이거 진짜 이 장난이 아닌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막 올리는 거. 이래 올리는 거거든요. 어, 매집이 급등하는 거예요. 요 구간에서 지금 거의 폭등 수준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보면 돼요. 그러면 이 종목은, 어, 외국인과 다르게 얘는 기관 종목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어, 아까는 네패스는 외국인이 올렸으니까 외국인을 봐야 되지만 얘 그 두 개의 행보가 좀 달라지고 있어요. 기관이 엄청나게 사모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 이 구간의 행보가 기관의 움직임에 반응될 수가 있습니다. 음. 보시면 지분율에 음. 이제 요거는 SFA 반도체는 하루 거 보면은 이제 육백이잖아요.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사고 이거 엄청나게 샀는데 개인 팔고 외국인 사고 기관 사면 이거 뭐 끝난 건데, 어, 어쨌든 이 육백이면은 외국인은 점진적으로 샀고 기관은 오늘 팍 샀습니다. 천주 정도면. 근데 이제 맥스는 이천이니까 너무 많이 샀다고는 볼 수가 없는데 기관은 그러니까 꾸준히 매수세를 이어갔어요. 거의 빨간 게 대부분이죠. 어. 그래서 기관의 매집이 강하다 해서 배가 아파가 조금 사놨습니다. 어, 조금 사놨고 배가 덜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좀 사놓으면. 남선알미늄도 올라가면 또 배 아프면 좀 사놓을 겁니다. 어, 그냥 버려도 될 정도. 그럼 배가 안 아프거든요.
어, 이상하게 남 올라가면 배 아픈 거 이십 년 해도 똑같습니다. 나 SFA반도체 했고, 그 다음 뭐, 뭐 남았죠? 네패스. 네패스 에스에프에이, SFA반도체, 삼성전자. 어, 넷마블 안 하고, 어, 넷마블 필요하신 분 있으면 또 리뷰 올리도록 하죠. 어, 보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어, 요, 이상 요 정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또 만들다 보니 밤 됐겠네. 그죠? 어, 이제, 어, 차 한잔 하고 또 다음, 음, 강의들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